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사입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어제같이 한 이틀 동안을 막 몹시 심하게 몰아붙이던 바람들이 폭풍이 어디로 다 간데없이 조용합니다. 여러분 오늘 나들이 준비하십시오. 매우 좋은 날씨입니다. 따뜻합니다. 사방천지에 꽃이 모두 피어 올라오고 있네요. 제가 지금 제가 사는 정원에 나와 있는데 꽃들이 모두 피고 있습니다. 붉은 꽃, 노란 꽃, 파란 꽃, 여기저기에서 지금 봉우리를 피고 활짝 피어 있는 놈도 있고 그러네요. 네, 꽃 피는 봄철, 너나 나나 다 기다리는 계절이죠. 꽃 피는 계절. 꽃 피는 계절에 할 일도 많고 또 정말 추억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렇게 힘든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오미크론 팬데믹이 세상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1, 2주가 지나가면은 수그러들 것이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크게 걱정하시지 말고 잘 보건 수칙 지키시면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우리의 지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네요. 저도 물론 주의에 주의를 거듭해서 사람 모이는 곳이라든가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스스로 피하고 있습니다. 내가 남에게 걸리는 것은 제쳐놓고라도 나로 하여금 남이 그 접속돼서 전이되는 것을 이것도 크게 막아야 하죠. 그러니까 내가 있으면 남도 있고 남이 있으니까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남과 나를 동일시 생각하고 나보다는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더 먼저 생각해보는 그러한 내 마음이 돼야 되겠고, 내 그 기본이 설정돼야 되겠고, 또 내가 사는 사회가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남을 배려하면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만큼 나와 내 자손들에게 그 복을 기어 갚겠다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몇 번이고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내 자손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남을 배려하는, 남한테 잘하는 일, 이것이 내가 할 일이요, 내가 자식들한테 보여줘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시죠? 자식들이 어떠면 그렇게 그 자녀가 부모를 닮은지 모르겠어요. 물론 생김새, 외모 그것도 부모를 꼭 닮지만은 마음, 또 그 하고 있는 모든 행위 이런 것까지도, 습관까지도, 또 혹은 먹고 길들이는 기호, 식품 기호까지도 어쩌면 그렇게 부모를 꼭 닮은가 모르겠어요. 나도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뭐 초장 초 쳐가지고 만들어 놓은 장에 그냥 뭐 생선 막 비벼서 먹는 거, 그것이 지금도 생각하면 막 입에 침이 돕니다. 그런 것을 잘 먹었거든요. 지금도 잘 먹어요. 그런데 내 자식들도 그걸 좋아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꼭 닮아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를 닮은 내 자손, 자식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남을 배려 잘해야 됩니다. 그 덕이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라, 이렇게 약속하셨거든요. 아, 이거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그냥 넘길 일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 공과가 나와 내 자손에게 전달된다는 사실, 기워 갚는다는 사실, 꼭 그대로 해주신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면서 오늘 또 나들이 하면서 묵상해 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날씨 좋습니다. 말씀드린 것 같이 꽃피는 봄철입니다. 겨울 동안에 추위 속에 많은 사람들이 모두 움츠리고, 그뿐이겠습니까? 모든 동식물들까지도 다 움츠렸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만물이 소생하는 이런 따뜻한 봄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우리를 환영하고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따뜻한 바깥에 나와서 자연과 함께 있노라 하니까 너무 제 마음이 평안하네요. <laughs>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노인들은요, 나이 먹은 사람들은 겨울을 잘 넘겨야 돼요. 그래서 봄에 많이 세상을 떠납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른들 하신 말씀이, 아이고 저 노인 올겨울을 잘 넘길란가, 이렇게 걱정하는 그 어른들의 말씀을 제가 자주 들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보는 바가실로 이제 노인이 되고 보니까 그때 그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겨울이 되면요, 사시삭신이 제대로 있지 않더라고요. 계속 뭐 관절부터 이런 데가 편치 않아 가지고 정말 시달렸습니다. 저도 이 겨울만 되면은 언젠가부터 몇 년 전부터 이렇게 겨울 냉기기가 굉장히 힘이 드네요. 여러분도 아마 겨울이 되고 또 한 살 두 살 더 잡수시다 보면은 겨울이 굉장히 우리에게는 힘든 계절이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겨울이면은 아주 조심합니다. 산도 긴 코스 삼가하고 높은 코스 급경사 같은 거 이런 거 좀 삼가하고, 골프도 매일 즐기던 거 한두 달은 이번 한 두 달, 세 달 정도 제가 필드에 나가지 않고 견뎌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 그 언짢은 그 육신을 잘 컨트롤 해보고 싶은 생각이어서, 그래서 그런 운동도 자제해 보고 있죠. 이렇게 모든 환경에서 조심 조심하다 보면은 겨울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겨울이 지나간 다음에 모든 3, 4, 5관이 풀어지고 또 자연 그 산과 들, 땅과 하늘이 풀리는 그러한 봄철이 되면은 우리도 힘을 내서 자연과 함께 그렇게 자기가 계획하고 있는 것들을 용감하게 도전해 보는 것도 아마 좋은 삶의 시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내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 자신을 움츠리고 스스로 절제한 한 두 달의 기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이 봄철에 툭툭 털고 바깥 나들이부터 시작하면서 열심히 걷는 생활로 건강을 회복하십시오. 오늘도 유튜브 곳곳에 많은 그 건강 전문가들이 올려놓은 영상들을 제가 잠깐 잠깐 보면서 제가 기억에 둔 것들이 보면은 어떤 질병에도 걷는 것이 명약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체험해 본 결과 걷는 것 이상 좋은 약이 없습니다. 걸으십시다. 여러분과 저는 항상 걷는 것으로 저희들의 약한 것을 이겨나가는 그러한 만병통치의 명약 걷는 것으로 우리는 우리의 꿈을 이루가시기를 간곡히 기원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에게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